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K리츠 위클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츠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요. 실제 투자자들도 상당히 답답한 그런 심정일 것 같고요. 지난주 리츠 시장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개 상장 리츠의 단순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1.46%를 기록했는데 전주에 비해서 이제 낙폭을 키우면서 6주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리츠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아니고 미국 금리에 따른 영향이 계속되다 보니까, 그리고 거시적인 어떤 지정학적 위기도 있다 보니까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고 전반적인 금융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리츠뿐만 아니라 코스피 지수도 한 주간 3% 이상 내렸습니다. 네, 일단 이제 금리의 방향성, 금리 인상에 따른 영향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이제 계속해서 미국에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주에 이제 시장에서 가장 이렇게 주목했던 지표는 미국의 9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지수라고 하는데요. PCE 가격 지수였습니다. 이 PCE 가격 지수는 이제 물가의 흐름을 판단할 때 연준이 연방준비제도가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진 지표고요. 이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을 제외한 물가 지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이 물가의 흐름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다고 보고 연준에서 많이 참고하는 지표입니다. 이 이제 그런 PCE 가격 지수가 지난 27일에 현지 시간으로 지난 27일에 발표가 됐는데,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9월 달 근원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해서 3.7% 그리고 전월 대비해서는 0.3% 상승을 했고, 이 수치 자체는 시장 전망치에 부합하는 수치입니다. 이 근원 PCE 가격 지수 같은 경우에는 7월 달에 4.3% 그리고 8월 달에 3.8% 이렇게 전년 동월 대비 상승을 했는데, 그에 비해서는 계속 이렇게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처럼 이제 물가 흐름이 조금 안정적으로 나오면서 이제 올해 안에 미국이 추가 금리 인상을 할 것이라는 기대는 낮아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다만 또 한편에서는 이제 미국의 노동시장과 경제 상황이 상당히 좋은데요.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이제 지난 10월 15일부터 21일 사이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1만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주에 비해서 이제 1만 건 늘어났긴 했지만 여전히 기록적으로 낮은 수치이고 미국 고용시장의 열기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GDP도 상당히 이제 좋게 나왔습니다. 26일에 이제 미국 재무부가 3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을 발표를 했는데 4.9%를 기록했습니다. 이 시장 전망치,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망치인 4.7%를 웃도는 수치고요. 물론 이렇게 이제 GDP 호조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미 경기가 좋은 게 선반영된 거고, 또 이제 장기화되고 있는 고금리에 대한 어떤 기업들 부담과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과 같은 지정학적 불안 요인 등으로 인해서 미국 경제의 성장세가 지속되기는 힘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긴 하고요. 하지만 또 이제 한편에서는 이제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은 미국 경제가 계속해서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금리가 당분간 지속될 수 있다, 또 이렇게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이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금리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아직 금리의 방향성을 속단하기는 이른 상황이고, 리츠 시장도 금리가 안정화되기까지는 계속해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 좀 어려운 시기가 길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개별 리츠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전체 20개 리츠 중에서 16개 리츠가 하락을 했고 단 2개 리츠만 상승을 했는데요. 특히 이제 한국 상장 리츠 같은 경우에는 9월 중순 이후에 6주 연속으로 하락하면서 주간 기준으로 하반기 들어서 최장 기간 이렇게 내림세가 이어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닥이 어디인지 가늠하기 힘든 상황이고요. 충분히 떨어졌다고 판단했는데 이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흔히 이제 리츠를 얘기할 때 우리가 커피 한 잔 값으로 이제 즉 소액으로 대형 건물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전까지는 대형 기관 투자자들만 투자할 수 있었던 대형 상업용부동산 건물을 개인들도 투자를 해서 안정적인 배당을 주고 그리고 매각 차익을 향유할 수 있게 하겠다, 이런 취지가 담겨 있는데, 하지만 이제 리츠 주가가 크게 하락하다 보니까 이 커피 한 잔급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말이 좀 무색해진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2018년 이후에 상장된 리츠가 20개인데 이 중 16개가 커피 한 잔 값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커피 한 잔 값 기준은 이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기준이고요. 4,500원이죠. 톨 사이즈와 비교했을 때 그에 못 미치는 수준이고, 2,000원대로 떨어진 리츠도 지금 4개나 됩니다. 롯데리츠, D&D 플랫폼 리츠, 미래에셋글로벌리츠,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이렇게 4개가 있고요. 작년 이맘때는 이제 2,000원대 머물렀던 리츠가 NH 오런 리츠가 유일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또 이 4개, 앞서 말씀드린 4개 리츠 외에도 지금 3,000원 선에 턱걸이 하고 있는 리츠들이 많아서 또 계속해서 좀 뭔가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가 생기고요. 어쨌든 이런 금리 인상 여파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장기화되다 보니까 배당컷이 발생하는 리츠들도 하나둘씩 나오고 있고, 리츠 시장의 부진이 당분간은 계속될 것으로 이제 우려가 되고 그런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개별 리츠로 보면 이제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리츠는 이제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입니다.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 같은 경우에는 한 주 동안 7.07%나 내려서 이제 주가가 2,565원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주간 기준으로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폭으로 내린 어떤 이제 하락폭입니다. 네, 그리고 최장기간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미래에셋글로벌리츠 같은 경우에 작년 10월 말에서 11월 초 사이에 한 주간 이제 12.15%나 하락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후 딱 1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고 이유는 유사합니다. 당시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유상증자 이슈가 큰 영향을 미쳤고 이번에도 유증 이벤트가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면 뭐 유증 이슈도 있지만 어쨌든 올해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일단 30% 이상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또 이제 특히 뭐 유증도 당연히 큽니다. 지난 10월 5일에 이제 유상증자 이제 결정 공시를 했는데 이후에 이제 15.76%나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앞으로도 전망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증 최종 발행가액이 이제 11월 달 결정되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주가가 빨릴 가능성이 크고요. 네, 또 이제 한편으로는 미래에셋글로벌리츠 같은 경우에 단순히 유증 때문에 이제 주가 빠진다고 보기는 힘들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작년 이맘때 이제 미래에셋글로벌리츠가 이제 IR 행사에서 상당히 이렇게 투자자들과 각을 세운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이 주가 하락과 유증 이벤트에 대한 질문들을 했는데 그때 이제 미래에셋글로벌리츠 IR 한 쪽에서 상당히 날카롭게 반응을 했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투자자들의 어떤 신뢰가 좀 많이 무너진 상황인데 그 상황이 이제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시장의 신뢰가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고요. 그렇게 이제 신뢰가 부족하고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는 와중에 갑작스럽게 또 유증을 추진하면서 이렇게 투자자들의 반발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주주들 사이에서는 또 과거에 이제 미래에셋이 내놓은 어떤 공모 펀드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 꼭 부동산 간접 투자 상품은 아니더라도 인사이트 펀드의 트라우마를 떠올리는 이들도 있는데요. 이 인사이트 펀드 같은 경우는 2007년에 이제 미래에셋이 출시한 펀드고 한 달 만에 4조 원이 넘는 자금을 모으는 등 이렇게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나 글로벌 금융위기로 2008년에만 53.55%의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집단 소송 인터넷 카페가 개설되기도 했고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던 어떤 그런 이제 펀드입니다. 근데 이게 저도 이제 생각이 나는 거는 솔직히 2007년도는 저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그 한 4년 전인가요? 5년 전이네요. 2018년도에 이 백화점 이 문화센터에서 리츠 관련 이 강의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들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때는 이 리츠가 막 상장하기 시작한 시점이었고 앞으로 리츠 투자 시장, 리츠 투자 기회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취지로 이제 강의를 부탁받고 이제 했는데 이 투자자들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했어요. 이제 많이 했던 질문이 우리가 운용사를 어떻게 믿나요? 이런 질문들이었는데 그때 이제 대부분의 어떤 참석자들이 사료를 든 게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공모펀드였습니다. 공모펀드를 보면 그간에 운용했던 펀드들을 보면 개인 투자자들은 안중에도 없는 모습인데 이 리츠라고 해서 다를 바 있겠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고, 근데 실제 최근에 이제 미래에셋이 상장한 리츠들도 이 퍼포먼스 좋지 않고 또 이제 소통도 잘 안 되다 보니까 실제 주주들도 주주 게시판에 가보면 과거에 인사이드 펀드의 트라우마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뭐 유증 이벤트를 떠나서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 입장에서는 이런 어떤 투자자들 간의 불신을 많이 좀 해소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가 2,565원까지 떨어졌는데 아마 이제 2018년 이후에 상장한 리츠 중에서는 최저가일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와 마찬가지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도 지난주에 2,565원으로 이제 장을 마감했습니다. 5%나 떨어지면서 이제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 다음으로 이제 많이 하락한 리츠인데요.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럽에 있는 자산들에 대한 우려가 계속되고 있고 계속해서 이런 이제 캐시 트랩 이벤트가 반복될 거다, 그런 우려가 계속되고 있고 또 최근에 운용사 헤드라인 리스크까지 발생하면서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ESR 켄달스퀘어 리츠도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한 주 동안에도 4.87%까지 내려서 이제 3,225원까지 밀렸고요. 10월 26일에는 이제 3,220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이 신저가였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계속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류 시장의 어떤 펀더멘털에 대한 우려가 계속되고 있고 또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되다 보니까 이 ESR 켄달스퀘어 리츠도 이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은 30거래일 연속으로 이제 ESR 켄달스퀘어 리츠를 순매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SK 리츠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주가가 처음으로 4,000원대 밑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전주에도 이제 3.67% 내리면서 3,795원으로 한 주를 마감했고요. SK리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SK하이닉스 수처리센터 편입 그리고 대규모 유증으로 잃어버린 신뢰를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이제 주주들이 얘기를 나누는 토론방 같은 데 가보면 SK리츠에 대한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현재도 그만큼 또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감이 컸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물론 이제 SK리츠도 이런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잘 운용을 해서 이렇게 신뢰를 회복하는 일이 되게 중요하게 됐습니다. 이외에 전주에 이제 1.34% 상승했던 신한서부 T&D 리츠도 지난주에는 다시 3.51% 하락하면서 크게 빠지면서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20개 상장 리츠 중에서 이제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그리고 삼성 F&N 리츠 딱 두 리츠만 상승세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네, 그리고 개별 리츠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NH 프라임 리츠라고 있죠. 이 수익증권 형태로 이제 서울 오피스를 재간접 투자한 리츠인데요. 이 NH 프라임 리츠가 담고 있는 자산 중에 삼성 SDS 타워라고 있습니다. 잠실역에 있는 자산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삼성 SDS가 이제 전체를 이제 single tenant로 장기 임차하고 있는 자산인데요.
이게 최근에 이제 거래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지난 10월 27일에 거래가 완료가 됐고, 유경 PSG 자산운용에서 이제 매각을 했고, 이 인수자는 KB자산운용인데 KB자산운용에서 이제 인수를 했고, 또 당연히 이제 NH프라임 리츠가 2019년도에 이 거래가 될 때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제 매각 차익을 향유하면서 특별 배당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NH프라임 리츠 같은 경우는 총 투자 금액은 150억 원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보면 거래 가격이 2019년도에 3.3제곱미터당 2,086만 원, 그리고 총 6,280억 원 수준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거래가 되면서 이제 3.3제곱미터당 2,800만 원, 그리고 총 거래 규모는 8,500억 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이 NH프라임 리츠는 이 원본은 다시 재투자를 하고 또 매각 차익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 특별 배당을 통해서 주주들한테 나눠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롯데리츠 얘기가 좀 있습니다. 롯데리츠 같은 경우에는 최근 refinancing의 파고를 넘지 못하고 아주 큰 타격을 입고 있는 리츠입니다. 근데 이제 최근 증권사들이 또 이렇게 롯데리츠 목표 주가를 줄이어서 하향 조정을 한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신한투자증권의 이 김선미 연구원은 이제 10월 27일에 보고서를 냈는데 롯데리츠의 목표 주가를 기존 4,500원에서 4,200원으로 내렸고요. 김 연구원은 이제 내리면서 이제 했던 얘기가 배당금 축소에 따른 자산가격 하락을 반영해서 이제 주당 자산가치로 산정한 목표 주가를 기존 4,500원에서 4,000원으로 내렸고요. 이렇게 하향 조정하면서 투자 의견을 매수를 유지한다 이렇게 밝혔고, 이 고금리 기조가 이제 하향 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고금리 기조가 유지되는 한 의미 있는 수준의 배당 확대는 어렵고 2022년 이후에 주가 급락폭이 크지만 금리 인하 가시화 전까지 회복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김선미 연구원뿐만 아니라 신영증권의 이제 박세라 연구원도 마찬가지로 이제 롯데리츠의 목표 주가를 기존의 5,200원에서 4,500원으로 내리면서 이 당분간은 이렇게 금리 인상 여파를 빚기 어려울 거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ESR 켄달스퀘어 리츠 얘기 좀 해보겠는데요. 최근 이제 대신증권의 이제 장성우 연구원이 이제 ESR 켄달스퀘어 리츠가 보유하고 있는 물류센터 그리고 스폰서가 보유하고 있는 물류센터 탐방을 다녔는데요. 그 다녀오고 나서 이제 쓴 보고서인데 10월 23일에 나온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를 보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ESR 켄달스퀘어 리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물류센터 시장이 공급 과잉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서도 AMC의 역량을 증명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우선 이제 그런 사례들을 올해 이제 2001 물류센터를 매각해서 특별 배당 재원을 확보한 것, 그리고 자산 편입과 임대 계약으로 NOI가 증가한 것, 그리고 12월에 만기가 도래하는 대출의 담보자산 가치가 21% 상승한 것을 보면 AMC로서 역량을 잘 발휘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코멘트도 남겼습니다. 섹터나 자산시장 전반의 리스크와 이슈는 여전히 모니터링을 해야 하는 팩터이지만 시장이 어려울수록 운용사의 역량 차이가 크게 나타나는 만큼 AMC에 대한 역량 평가를 하기에는 적기라는 판단이고, 이러한 관점에서 ESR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판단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사실 이 부분은 SPI에서도 좀 ESR 켄달스퀘어 리츠를 운용하는 리츠 AMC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이런 겁니다. 이 어쨌든 상장 이후에 많은 리츠들의 어떤 대표 매니저가 많이 바뀌었는데 ESR 켄달스퀘어 리츠는 한 번도 안 바뀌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이런 점은 어떤 리츠 운용의 영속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최근에 ESR 켄달스퀘어 리츠가 발표한 내년 실적 guidance도 상당히 이제 긍정적입니다. NOI 같은 경우에는 1140억 원으로 올해보다 6.5% 성장하고 또 주당 배당금도 274원으로 올해 예상치인 272원보다 상승할 거다, 상향 제시했습니다. 네. 어쨌든 뭐 ESR 켄달스퀘어 리츠도 뭐 이렇게 좋은 평가 나왔지만 최근 어떤 시장의 어떤 어려움을 비껴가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운영 역량을 보여주면서 지금 금리 인상의 파고를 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K리츠 위클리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